안녕하세요. AWS 강의실입니다. 최근에 AWS의 Chief Evangelist인 제프 바가 링크드인에 굉장히 유용한 tool을 공유했길래 저도 공유드리고자 하는데요. 바로 Region Comparison tool입니다. AWS는 굉장히 많은 서비스들이 있지만 각각 서비스 여부가 조금씩 다릅니다. 어떤 region에서는 서비스하고 어떤 region에서는 서비스하지 않거나 혹은 둘 다 서비스해도 한 region에서는 특정 타입만 지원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세부 내용이 다른데, 하나의 region만 사용한다면 이런 것들을 고민할 필요가 없지만 여러 region을 사용할 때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비교 분석하는 게 좀 불편했는데요. 이런 점을 해결하는 tool이 바로 오늘 소개드릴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드릴 Region Comparison tool은 region 간의 제공 서비스를 비교해주고 EC2 제공 타입이 어떻게 다른지, 한 region에서는 제공하고 다른 region에서 제공하지 않는 거, 이런 것들을 비교해주고 RDS instance 타입 혹은 엔진 버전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주고 마지막으로 각각 서비스에 대해서 API 지원 여부를 비교해줍니다. 일단 이렇게만 설명드리면 잘 이해가 안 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게 바로 tool인데 AWS Region Comparison tool이라고 있고 하나의 region에서 다른 region으로 이전을 할 때 어떤 것들을 염두해야 되는지 잘 알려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알려주는 거는 두 region 모두에서 서비스하는 것들, 그리고 source region에서만 서비스하는 것들, 그 다음에 destination region에서만 서비스하는 것들, 그 다음에 일부분만 source region에서 서비스하는 것들, 이런 것들 여러분께서 살펴보실 수 있고 CSV로 다운로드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께서 도쿄 region에서 서울 region으로 이전을 한다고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서비스들은 두 region 모두에서 동작을 하지만 몇몇 서비스들은 source region, 즉 도쿄 region에서만 볼 수 있는 서비스인데 대표적으로 App Runner가 있죠. App Runner라든지 Deadline이라든지 Evidently 이런 서비스들은 source region, 즉 도쿄 region에서만 서비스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여러분께서 필터링도 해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필터링을 해보시면은 현재 서울 region에선 사용할 수 없고 도쿄 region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들을 여러분께서 필터링 해볼 수가 있어요. 이 외에도 여러분께서 보실 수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API reference라든지 EC2 instance type, 도쿄 region에서만 제공하는 EC2 instance type이라든지 서울 region에서만 있는 EC2 instance type, 그 다음에 두 region 모두 지원하는 것, 이런 식으로 비교 분석뿐만 아니라 RDS의 버전까지 여기대로라면은 도쿄 region이랑 서울 region 모두 동일하게 버전을 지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겠죠. 자, 그래서 밑에 내용을 보면은 어떤 식으로 요 tool을 구현을 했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고 이 소스 코드까지 GitHub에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시면 요걸 뜯어보셔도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요게 Lambda API Gateway DynamoDB 테이블 기반의 serverless architecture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그래서 주소는 여기 댓글에다가 남겨둘 테니까 여러분께서도 시간 나시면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AWS 강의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